개념주의 국어 김진경 선생입니다. 네, 이제 저희 십일월 달부터 시작을 하게 될 텐데요. 그동안 이제 기존에 해왔던 아이들도 있지만 본격적인 시작은 십일월부터 이월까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지금 그 몇 개월 동안 준비한 걸 가지고 고일 아이들은 그 중간 기말, 그러니까 일, 이 학기 네 번을 다 준비를 하는 거거든요. 그러면 이제 어머니들께서는 기말까지 이 학기 것까지 지금 해봤자 그게 이제 기억이 나겠느냐라고 말씀하시는데, 제가 아이들을 지도해 본 결과로는 지금 이 학기 중간을 이제 막 거의 엊그저께 끝냈거든요. 이제 그래서 굉장히 힘든 시간이었는데 이 학기 내신이 힘든 이유는 내용이 어려워져요. 고전문학 파트인데 그거를 아이들이 한 번도 듣지 않은 상태에서 이 학기에 그냥 여름방학부터 해가지고 한다. 이거는 커버가 불가능하고요. 아이들 내신의 고득점 그 포인트는 반복이에요. 그래서 한 번 들었던 아이들과 수학도 마찬가지잖아요. 한 번 하고 두 번, 세 번, 네 번은 다르거든요. 그래서 요번에 거의 이제 백 점, 그 다음에 구십팔 점, 뭐 구십칠 점 고득점 아이들이 이제 수두룩하게 나오는 그 비결은 뭐냐면, 저희가 십일월부터 이월까지 계속 반복을 시켰고 그걸 가지고 또 한 번 실전에 들어갔을 때 그걸 탄탄하게 개념을 가지고 반복을 시킨다는 거죠. 그래서 십일월부터 지금 이월까지 저의 커리는 항상 똑같아요. 그거는 제가 내신을 하면서 아, 이렇게 하니까 백 점이 나오는구나 라고 잡아놓은 비결이어서 그거는 다른 선생님들하고는 거의 달라요. 그래서 어머니들이 이렇게 설명회를 다니시다 보면은 뭐 국어가 똑같이 커리가 뭐 고전시가 할 거고 뭐 문법 할 거고 똑같아요. 하지만 거기에서 선생님이 아이들한테 어떻게 그걸 반복을 시켜서 개념을 집어넣느냐가 다른 건데, 저 같은 경우에 십일월에 딱 시작을 하면 고전시가 파트하고 문법 파트를 먼저 시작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어, 다른 선생님들이 이제 하셨던 말씀 중에 훈민정음이 들어가요. 중세국어가 이 학기 파트거든요. 그거를 미리 해봤자 소용이 없으니 어디까지만 하면 일 학기 중간고사 음운 변동까지만 문법을 하고 오는 아이들이 있어요. 그럼 저는 너무 대량 난감한 게, 저희는 이미 한 번을 다 훑었고 다시 반복이 들어가서 세 번, 네 번 반복하고 시험을 볼 건데, 그런 상황이 그렇게 되면 안 돼요. 그래서 저는 문법을 처음 음운의 변동 일 학기 중간고사 파트부터 이 학기 기말까지 싹 다 짚을 거예요. 그걸 가지고 저희가 십일월부터 시작하면 십이월 중순이면 끝나겠죠, 문법이. 그거를 이월 말까지 계속 반복을 시킬 건데, 이거는 저만의 포인트고 비법인데요. 일 학년 아이들 그 강남권에서 쓰는 교과서가 세 개, 네 개 정도거든요. 그거 거기에 들어가 있는 교사용 수록본 문제집과 그 다음에 아이들 기출문제, 학교에서 각 학교에서 봤던 기출문제까지 싹 다 풀리고, 네, 문법 같은 경우에는 수능하고 평가원 기출까지 그 이월까지 계속 문제를 반복하면서 내용을 심화시켜서 보내요. 그러니까 저희가 일 학기 들어갔을 때는 아이들이 어 이거 봤던 문제예요, 이렇게 나오거든요. 풀었던 문제를 가지고 다시 심화를 시키는 거죠. 그래서 그렇게 개념을 잡아갈 거고, 고전시가도 처음에 시작하는 이유는 이월 말까지 고전시가 어휘가 백 개 정도인데 그걸 싹 다 외우게 하고 갈 거예요. 그래서 국어를 그 시가, 시기에 외워놓으면 고삼 때까지 고전시가가 어렵다는 얘기는 절대 하지 않아요. 그래서 지금 이 학기 중간고사 아이들 치르고 있는데 겨울방학에 저랑 함께 했던 아이들은 고전시가를 아주 스무스하게 넘어갔어요. 그 다음에 이거 우리 했잖아. 그리고 이거가 나올 거야 라고 교과서 외부 작품을 그 아주 긴 고려 가, 뭐 가사 고려가요를 했을 때도 굉장히 아이들이 흡입력이 좋았거든요. 근데 이걸 한 번도 안 듣고 온 애들은 방학 때 뭐 했니? 수학했어요. 뭐 이런 애들. 그런 애들 같은 경우는 여름방학에 잠깐 어휘 몇 개 외운 게 다거든요. 지금 이 학기 때 그런 아이들은 좀 심화 작품을 했을 때 다 그냥 귀를 닫았어요. 그러면 제가 말을 해요. 직, 직본 날 너는 백 점인데 너는 한 구십오 점밖에 안 나와. 너는 팔십칠 점이야. 왜냐하면 그 차이예요. 심화를 골라낼 수 있느냐. 그거는 뭐냐면 방학 때 어느 정도 개념을 쌓았느냐거든요. 그래서 어머니들이 분명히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중학교 내신과 고등학교 내신 달라요. 그래서 중학교 내신은 내신 기간에 사, 오 주만 딱 하면 백 점이 나오거든요. 절대 고등학교는 그렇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일 학기 중간고사는 고등학교에서 거의 전 학교에서 거의 대부분 쉽게 내세요. 아이들 사기를 위해서. 하지만 점점 점점 어려워지죠. 그래서 아이들이 국어를 놓게 되는 시점이 이 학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 학기는 고전문학과 고전문법이 들어가거든요. 그건 단시간에 만들어지지 않아서 이제까지도 그 국어를 시작을 안 했다. 그러면 이제라도 늦지 않았으니 십일월 둘째 주부터 바로 들어오셔가지고 이월 말까지 그 개념들을 만들어 놓으시면 아이들이 저랑 같이 가면서 힘들지 않게 갈 수 있고 고득점이 나올 수 있어요. 그래서 그거 먼저 만들어 놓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현대문학 있잖아요. 현대시, 현대소설. 그 다음에 고전시, 고전시가, 고전시가는 이제 앞에서 뺐고요. 고전소설 같은 것도 저희가 쫙 이월까지 마무리를 할 거고요. 또 하나는 어, 제가 이제 일 학기 중간고사를 어머니들한테 백 점이라고 약속을 드려요. 제 수업을 같이 따라온다라면 백 점을 만들어주겠다. 플러스 모의고사 백 점이에요. 삼월 모의고사거든요. 이제 그것도 준비가 있어야 아이들이 풀죠. 그 사십오 문제를 그 시간 내에 푸는 건 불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그 시간을 맞춰가지고 연습을 시킬 거예요. 그래서 정규 수업과 모의고사 수업을 따로 병행을 합니다. 같이 절대 하지 않아요. 세 시간 안에는 저희가 할 게 많기 때문에 따로 병행을 해서 자, 중간고사 일 등급, 모의고사 일 등급을 같이 가져갈 건데 여기서 모의고사 일 등급 어떻게 가져갈 건 거예요? 그거 세부적인 디테일은 여기서 말씀드릴 수는 없고 제가 이제 설명회 할 때 거기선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목표로 하는 건 첫 시험, 아이들이 첫 시험이 사기가 달려 있어요. 그래서 첫 중간고사, 첫 그 모의고사 다 백 점을 향해 가는 일 등급을 만들어준다. 그걸 가지고 커리를 갈 겁니다. 그래서 단단하게 갈 거니까요. 믿고 맡겨주시면 아이들이 일 년 과정을 탄탄하게 아마 갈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어머니들이 이제 저를 딱 보시면 좋아하시는 게, 아, 우리 애를 거의 선생님이 잡아먹게 생겼네 라고 해서 좋아, 좋아들 하세요. 첫 시험에, 첫 시간에도 이제 아이들도 이제 겁을 먹고 들어오는데, 근데 문제는 이제 제 카리스마와 이제 아이들을 이렇게 휘어잡는 그런 힘은, 힘 있죠. 당연히 있고, 또 하나는 저는 이제 수업을 했을 때 아이들과 이게 끈끈한 연대감이 있어야 돼요. 그러니까 애들이 이제 일단은 아, 저 선생님 믿고 따라가면 뭔가 있을 것 같아 라는 믿음이 있어야 되고, 또 하나는 아, 선생님은 우리 편이구나, 이제 이런 믿음도 있어야 되고요. 그래서 그게 형성이 됐을 때는 제가 시키는 거 아이들이 다 하거든요. 그래서 믿음이 있어야 이제 따라오죠. 이거 하면 백 점이야. 믿, 믿으니까 하겠죠. 그래서 그런 믿음과 그다음에 선생님은 내 편이라는 그런 게 있어야 되고요. 또 하나는 뭐냐면 음, 저는 그 내신을 굉장히 폭넓게 많이 했어요. 근데 만약에 제가 내신만 했더라면 이제 좀 강의의 깊이가 없을 텐데, 지금도 같이 수능 수업을 병행을 하고 있어요. 고삼 아이들 수업도 계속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내신 수업하면서 수능 수업하면서 고삼까지 한다는 게 굉장히 이게 강의의 폭이 넓은 거라서 힘들어요. 그런데 수능 수업을 놓지 않는, 고삼 애들 수업을 놓지 않는 이유는 수능의 방향과 내신의 방향이 일치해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내신을 좀 이상하게 가르치신다 그러면 아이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죠. 수능에서는 이런 방향인데 내신에서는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으니 내신은 이렇게 가는 거고 수능은 이거야. 기본 개념은 이건데 이렇게는 해야 돼 라고 하고, 네, 선생님이 만약에 이상한 방향으로 말씀을 해주신다라면 아이들을 통해서 수정을 원해요. 그 말씀을 드려요. 이건 잘못된 거다. 다시 한번 선생님께 얘기해. 그러면서 아이들한테 이제 강의를 할 때도, 제가 겨울방학에 강의를 할 때도 이런 유형은 어느 학교에서 이런 유형으로 시험 문제가 나온다. 그다음에 고등학교에서는 이렇게 내신이 나온다. 서술형도 이렇게 나와라고 그 방향을 알고 아이들한테 가르쳐요. 그래서 그냥 그 파트만 그냥 끝내는 그런, 그런 식의 그런 수업이 아니고, 제가 어차피 데리고 갈 아이들이잖아요. 고등학교 데리고 가서 성적을 내야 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러 이런 학교, 너네가 가고 싶은 학교가 어디야? 제가 다 해봤던 학교들이에요. 제가 거의 서초와 압구정, 그 다음에 강남, 이제 송파까지 해가지고 굉장히 넓은 지역의 수업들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아이들이 물어보는 학교에 대해서 제가 디테일하게 얘기를 해줄 수가 있고, 거기서는 이런 게 필요해. 그러니까 이렇게 가라고 하고, 그다음에 수능의 방향을 알기 때문에 좀 더 아이들한테 개념을 탄탄하게 집어 넣어주면서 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고등부 수업에서 내신만이 아니고 수능까지 하는 선생님한테 내신을 배우는 게 저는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, 그런 선생님들이 어떤 문제점이 발견이 됐을 때도 학교에 선생님한테 컴플레인을 하면서 아이들을 끝까지 믿어주면서 같이 가자. 그 다음 이거는 수정을 해야 돼 라고 하면서 같이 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저의 수업의 장점은 일단은 아이들과 같이 끈끈하게 갈 수 있는 거고요. 아이들이 처음에는 아, 무서워라고 시작을 하지만 나중에는 아, 선생님 좋아 이런 말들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그것과 그 다음에 탄탄한 개념과 그 다음에 끝까지 아이들과 같이 간다. 나는 너희랑 같이 가 라는 이런 믿음을 가지고 갈 수 있고 방향을 알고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수능 수업과 그 다음에 모든 내신을 속력, 섭렵하고 있기 때문에 그 방향성을 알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아이들을 이상하게 시간, 어머니들 가장 억울한 게 그거잖아요. 믿고 맡겼는데 시간 낭비했어. 이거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시간 낭비 없이 갈 수 있는 방향을 정확하게 포인트를 알고 이끌고 갈 수 있으니까요. 그게 저의 수업의 장점이고, 내신에서는 반복으로 아이들을 강하게 이제 잡아서 백 점까지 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게 저의 수업의 강점이니까 믿고 맡겨주시면 기대에 부응하겠습니다.